자, 둘 다 양수이고요. 복잡한 일을 계산해달래. 자, 지금 곱하기 나누기만 있지 덧셈 뺄셈이 없고, 그럼 얘네들은 숫자, 문자 순서로 갑시다. 자, 일단 8이라는 숫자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면 2의 세제곱이죠. 6분의 세제곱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쭉 가다 보면 또 256이 있지. 자, 256이 2, 5, 6이 2의 8제곱, 2의 6제곱이 64니까 여기다 4, 4를 곱하면 되죠. 그러니까 2의 8제곱이 맞습니다. 그럼 얘가 2의 8제곱이니까 16분의 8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나누기죠. 그럼 얘는 2의 2분의 2가 돼서 2의 1제곱이 되는 거죠. 이게 순수하게 이제 숫자들만 표현해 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자를 보자. 자, A를 보면 A의 6분의 세제곱, 그죠? 그 다음에 여기 16분의 6제곱. 네, 이번에는 그냥 바로 갈게요. 곱하기는 이렇게 지수끼리 더해지겠지. 여기도 어차피 더하고 뺄 거야. 16분의 6제곱, 그 다음에 A는 2분의 1제곱, 나누기니까 빼기 2분의 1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곱하기 B의 입장에서 보면 B의 시각에서 6분의 3제곱. 자, 그 다음에 곱하기니까 더해서 16분의 4제곱, 그죠? 16분의 4 나누기니까 빼기 2분의 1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이거만 정리하시면 돼요. 그럼 얘는 2의 2분의 1 플러스 2분의 1 빼기 1이죠. 2의 0제곱이니까 숫자는 1로 소거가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얘는 A의 2분의 1이죠. 그리고 얘는 뭐야? 8분의 3이고 빼기 2분의 1은 사라지니까 8분의 3만 남네요. 자, 그리고 B에 대해서 자, 이게 2분의 1이니까 얘도 사라져서 16분의 4, 4분의 1만 남는 거죠. 자, 그럼 이런 상태입니다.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지금 8분의 3이잖아. 이렇게 얘가 되겠네. 왜? 이게 8분의 2일 테니까. 정답은 3번입니다.